자, 언론고시 이제는 끝난다. 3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강의 주제는 이제 보통 이 강의를 보고 계실 여러분은 이제 언론고시를 준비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러면 언론고시를 준비한다는 말이 기자가 되고 싶다는 말인데 보통 이제 기자가 된다는 거죠. 뭐 기자, PD, 뭐 아나운서 등등 있지만 이제 저는 기자가 되는 학생들 대상으로 일단 상담이라기보다는 강의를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상담 워낙 많이 해가지고 말이 이겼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제 기자가 되기 위한 겁니다. 기자가 되기 위한 시험이 이제 언론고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전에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언론고시의 현 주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설명을 좀 드렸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뭐냐? 그럼 저 언론고시의 현 주소 이렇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오늘 주목해야 될 건 뭐냐? 여러분은 기자가 왜 되려고 하십니까? 그죠? 왜 기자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왜 기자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 동기부여가 없이는 제가 백날 얘기해봤자 잘못 접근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은 그 전에 기본적으로 기자가 뭐 하는 직업입니까, 여러분? 뭐 하는 직업이에요? 제가 이 질문을 하면 정말 열의 아홉은 이런 플로우가 나와요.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직업이다. 네, 뭐 사회 정의를 구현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뭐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이라든지 아니면 못 사는 사람들, 좀 힘없는 사람들을 위한 목소리를 내가 대변하겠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기자가 이것만 하는 직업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걸 명심해야 돼요. 자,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여러분이 왜 기자가 되어야 되는지. 그러면은 기자가 어떤 직업인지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어야 된다. 제가 자기소개서도 그렇고 상담도 그렇고 면접도 그렇고 뭐 논작 같은 경우는 이런 주제가 대놓고 나오진 않고 시사 이슈가 주로 나오니까 플로우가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도 자기소개서 3사가 좀 해드렸습니다. 해드렸는데 자기소개서 주된 플로우가 따뜻한 사람이 되자, 여운을 남기는 사람이 되자, 그들의 목소리를, 힘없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사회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내가 대신 내어주자 라고 하는 플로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물론 기자가 그런 일들 하는 것도 맞아요. 맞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기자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여러분 기자라는 직업은 매개체가 되는 직업은 맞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만약에 기업을 해요. 내가 스타트업을 해요. 아니면 내가 뭐 보리차를 팔아요. 그런데 그 보리차를 여러분이 전 국민한테 직접 연락을 할 수 있습니까? 보통 우린 그래서 홍보 마케팅이라는 걸 하죠. 광고란 걸 하죠. 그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내가 만든 이 상품에 대해서 전달하려고 할 겁니다. 대중들에게. 그런데 <clears throat> 기자는 뭐냐면 사실 그래서 기자도 어떻게 보면은 광고 대행사라고 볼 수도 있어요. 크게 보면. 그러니까 그래서 기자가 광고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이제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서도 딜레마가 있다. 갔는데 저보고 광고 따오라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영업을 뛰라고 한다. 이런 이제 현장에 계신 기자분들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특히나 있어요. 그냥 매개체 역할을 하는 직업이에요. 기자라는 직업은 일단 기본적으로 대중과 어떤 B2C라고 해야 될까요? Business to customer라는 직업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전달하는 내용 자체가 여러 가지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정치와 관련된 기사일 수도 있고요. 경제와 관련된 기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런 거죠. 정부 부처도 보도자료라는 걸 뿌리는데 정부 부처도 사실 전 국민한테 물론 카카오톡 보낼 수 있어요. 맨날 우리 띠띠 오잖아요. 그죠? 막 방역문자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낼 수 있는데 그 하루에 여러분 방역문자만 해도 얼마나 스트레스인데 그거를 맨날 보낸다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직업이 바로 이 매개체로서의 기자라는 직업인 거예요. 기자는 기본적으로 매개체적 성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부처가 여러분 맨날 문자 보내고 맨날 카카오톡 보내면 어떡하겠습니까? 전 국민한테 말이 안 되잖아요. 기획재정부예요. 우리가 어떤 앞으로의 경제 운용 방향이죠. 재정 운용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돼요. 이거를 전 국민한테 카카오톡으로 뿌립니까? 그 비용은요, 일단 말이 안 되죠. 5천만 원 카카오톡으로 뿌려요? 말이 안 되죠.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기자란 직업이란 겁니다. 그래서 정부 부처는 보도자료란 걸 만들고 그 보도자료를 각 언론사들에게 쫙 배포를 하면 그 언론사들은, 기자들은, 담당 기자들은 기사를 통해서 네이버든 다음이든 카카오든 포털을 통해서 송출을 하고 그 기사가 바로 우리 국민들에게, 대중들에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B2C적 성격이 강한데 그 가운데서, 그러니까 business to customer인데 이 가운데에 매개체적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기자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직업 맞아요. 맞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기자는 B2C에서 이 매개체적 성격이 훨씬 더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기자가 무슨 보도자료만 받아 쓰는 직업이냐? 아닙니다. 아닌데 물론 기자라는 직업은 뭘 합니까? 발제란 걸 해요. 발제란 걸 하고 본인이 취재라는 걸 하고 이 취재를 발굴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비율로 따지면 여러분 실제로 기사를 가시게 되면 비율로 따지면 전체 기자에서 정말로 취재를 하고 발굴을 하고 이런 비율도 있어요. 물론 기자가 발제를 안 하면 기자가 아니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매개체적 성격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취재, 발굴, 발제 이것도 하지만 비율로 따지면, 비중으로 따지면 매개체적 성격이 훨씬 더 강하다. 보통 우리가 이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매스컴 영향이 너무 커요. 일단 드라마, 영화. 여러분 스포트라이트라는 영화 아시죠?
그 영화가 보통은 뭐 특종을 발굴을 하고 그거를 우리가 사회 정의를 위해서 뭔가 그 불가항력적인 위에서 상부로부터의 부당한 권력과 압박이 들어오고 막 그걸 기자는 막 견뎌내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이런 플로우란 말이에요. 대부분의 영화가 다. 드라마가 다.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가 여러분을 망쳐놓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기자가 맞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 부처, 예를 들면 정부입니다. 그럼 정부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쫙 뿌려야 되는데 기자들이 없으면 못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카카오톡으로 다 보내요. 그렇기 때문에 기자나 직업이 있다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매개체 같은 게 있다고요. 여러분 혹시 옛날에 헤르메스라는 그 올림푸스 신 아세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기자가 기본적으로. 그런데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대부분의 드라마나 영화는 막 어떤 기자가 부당한 권력과 어떤 싸워서, 그죠? 대중의 편에 서서 그들의 약자, 사회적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죠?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뭔가 사회 정의를 구현하고 그런 플로우만 머릿속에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기자라는 직업이 이것만 하는 건 줄 알아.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기자라는 직업이 뭔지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가야 돼요, 지금. 자, 보세요. 그럼 내가 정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기업도 이제 기업. 그죠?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가 갤럭시 S23을 출시를 한대. 아이폰이 뭐 출시를 한대. 그러면 삼성전자가 전 국민한테 대놓고 카카오톡을 보낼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우리가 갤럭시 S23을 출시합니다 라는 보도자료라는 걸 만들어서 기자들을 통해서 대중들과 소통을 합니다. 각 매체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정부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크게는 정부와 기업이에요, 사실은. 왜냐면 사실 기자들이 다 써주는 건 아니거든요. 뭐 저 같은 그냥 일개의 스타트업이 뭐 보도자료를 낸다고 해서 기자들이 써주겠습니까? 안 써주겠죠. 그러니까 다 써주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비중이 있고 큰 정부나 기업들의 보도자료를 전달하는 역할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자들이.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기사의 거의 7할은 여러분 70% 이상이에요. 70% 이상은 사실은 보도자료예요, 여러분. 기자 여러분 혹시 반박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신문 기사 볼까요? 그 중에서 보도자료가 7할 넘지 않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신문을 볼 때 그 7할은 여러분 보도자료예요, 보도자료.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실 보시면 이 자기소개서의 플로우, 면접에서의 플로우가 사회 정의를 구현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부분 간단 말이에요. 그죠? 하지만 그것만 기자가 아니라고요. 그거는 기자가 하는 일 중에서 일부분일 뿐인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상한 게 있어요. 정말 제가 왜 학생들이 이럴까라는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보통 학생들이 여러분 그런 학생들이 기자가 되고 싶어하는 것 같기도 해요. 뭐 예를 들면 보통은 이제 학교 신문사라든지 아니면 방송사라든지 학교 뭐 학보사라든지 그런 데서 간접적으로 기자 역할을 하는데, 보통 그 학교 신문이라든지 학교의 학보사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통은 어떤 거냐면 취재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학내에서 불편부당한 일이 생겼다. 뭐 왜 등록금은 인상을 하려고 하느냐, 왜 학교의 청소 노동자들의 인권을 보호하지 않느냐, 이런 취재를 위주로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 학교 신문사는 뭐 전반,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인 걸 다루는 게 아니라 그냥 학교의 일만 다루고 있단 말이에요. 학교의 일만 다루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쓰레기통을 왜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하느냐, 쓰레기를 왜 이렇게 함부로 무분별하게 버리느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신문사, 방송사를 가시게 되면 다루는 분야가 방대하거든요. 그런데 학교 신문사는 다루는 게 주로 사회적인 이슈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전부 다 기자가 하는 일은 사회부의 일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사회 정의를 구현하고 그런 발굴과 취재를 하는 건 정확하게 따지면 사회부 일이에요. 사회부. 여러분 신문사나 방송국에 가게 되면 사회부만 있습니까? 정치부, 경제부, 국제부 등등등 다양한 부서가 있어요. 다양한 부서가 있는데 주로 제가 볼 때 학교 신문이나 학보사나 그런 곳에서 다루는 것들은 주로 이 사회부 일을 다루기 때문에 학생들이 착각을 해요. 도대체 왜냐, 보통 기자가 되고 싶은 학생들은 그러한 동아리라든지 방송사라든지 학교 신문사라든지를 들어가서 사회부 일을 경험을 하기 때문에 아, 이게 기자가 하는 일이구나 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오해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착시를 불러일으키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항상 정말 제가 첨삭한 자기소개서 7할 8할은 다 이런 플로우로 가요. 제가 학교 신문을 다닐 때 학교 노동자들 인권을 조사를 했고, 제가 무슨 어떤 뭐 성평등을 구현했고, 대부분 다 이런 구조예요. 대부분 다. 근데 여러분, 그것도 기자가 하는 일이 맞지만 그거는 비중으로 따지면 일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 보통 여러분이 사회적 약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려고 기자가 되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좋습니다. 그 사회적 약자의 기준은 뭡니까? 이거 누가 구현하죠? 가난하면 사회적 약자입니까? 무조건? 그런 확률이 높겠죠? 그죠? 아니면 뭐 한부모 가정, 그죠? 사회적 약자 볼 수 있겠죠? 뭐 취약계층들. 자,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정치부에 배정이 됐어요. 그럼 정치부에 배정이 되면 주로 국회로 출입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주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국회의원들, 그 밑에 있는 보좌관들, 비서관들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그 국회의원과 대화 소통을 해서 그 취재거리를 발제를 하고 씁니다. 이 국회의원이 뭘 하고 있고, 아니면 이 자료를 받아서 뭔가 기사를 써요. 자, 그럼 여러분은 국회의원의 입장을 대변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국회의원은 사회적 약자입니까? 아닙니까? 국회의원이 사회적 약자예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 중 한 명 아닌가요? 여러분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딜레마가 생기죠, 벌써. 그렇기 때문에 기자가 하는 일이 사회정의를 구현하는 일이라고만 생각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오히려 여러분의 그 신념과 소신을 반하게 될 경우도 생긴다는 겁니다.
왜? 보좌관, 비서관, 국회의원과 소통하면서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기사를 써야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많이 그렇게 하고요. 우리 정치부 기자님 잘 아시잖아요. 그죠? 잘 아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국회의원이 사회적 약자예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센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은 벌써 소신과 신념을 저버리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기본적으로 기자는 그게 정치부든 경제부든, 정치부면 주로 주요 정부 부처, 그죠? 주요 정부 부처나 아니면 국회의원들, 아니면 대통령실이라든지 그런 정부 관계자들의 입장을 뭐한다? 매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만약 경제부다, 뭐 기업을 취재 산업부다, 그러면 여러분은 기업들의 매개체가 되어주는 거예요. 사실 기자는 기본적으로 매개체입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언론고시를 준비하기 전에 기자가 뭐 하는 직업인지 좀 아시고 가셔야 돼요. 그 대부분 다 열의 아홉은 아, 저는 제가 학교 노동자들의 그 인권을 취재하기 위해서 그렇게 주야장천 노력을 했고 발굴을 했고, 그래서 학교 노동자들의, 청소 노동자들의 인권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는 기자가 되기로 다짐했다. 좋아요. 좋은데 그것만 기자가 하는 역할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것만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시작을 할 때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언론고시 현 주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자가 이것만 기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대부분 다 이 얘기만 해야 되는데 이것만 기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좀 지우고 다시 시작을 하면, 자, 그럼 여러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느냐? 자, 어떻게 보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은 정말로 기회를 얻으신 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의 일곱, 여덟은 저런 플로우로 내가 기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거든요. 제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의협심이 넘치는 학생들이 또 기자가 되고 싶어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향과 상황이 맞닥뜨려지면서 열의 아홉은 기자는 사회 정의를 구현해야 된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와 취약계층을 대변해야 된다 라고만 가기 때문에 지금 이 강의를 보고 계신 여러분은 그 학생들에 비해서는 앞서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하는 직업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것만 하는 직업이. 오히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회정의를 반해야 되는 기사를 쓸 수도 있다는 게 기자라는 거. 그걸 좀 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최근에 뉴시스라는 언론사가 있어요. 머니투데이라는 언론사의 계열사인데, 이 뉴시스라는 언론사에서 기자 한 분이 자살했습니다. 집단 내 직장 내 따돌림, 괴롭힘 이런 것 때문이었어요. 젊은 기자분이셨는데, 자, 그래서 지금 언론사들의 분위기가 되게 흉흉합니다. 흉흉하고 지금 실제로 MZ세대 기자들, 그러니까 주니어 기자들의 이탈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실제로. 왜냐면 뭔가 남일 같지 않거든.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데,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자, 제가 기자란 직업이 기본적으로 뭐 하는 직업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 그럼 여러분은 기자가 왜 되고 싶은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봅시다. Why 기자입니까? 여러분이 왜 기자가 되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저는 뉴시스 기자님이 그 자살하신 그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빌지만 그분이 겪었을 고충에 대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비슷한 뭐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하기도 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말을 해요. 물론 제가 이제 그 저희 유튜브에도 기자라는 직업 자체는 되게 매력적인데, 근데 기자라는 집단 자체는 저는 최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을 대하고 취재하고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감시 감독이 많고 간섭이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실제로 이건 약간 off the record이긴 한데 저희 강의를 봐주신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기자가 되시면, 제가 실제로 이런 off the record를 좀 많이 풀어드릴 건데, 기자가 되시면 일단 입사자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방이 쫙 생깁니다. 그러면 그 방에 이제 만약에 이제 올해가 2023년이다. 그러면 2023년에 입사한 사람들, 합격한 사람들이 전부 다 모여 있어요. 그 기자들이. 물론 요즘은 되도록이면 뭐 저 밑에 있는 언론사들까지도 다 넣어주는 건 아닌데, 그래서 한 수백 명이 넘어요. 한 뭐 1,000명까지 돼 있을 수도 있어요. 한 수백 명이 있는데, 그럼 왜 그 한 해에 입사한 모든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친목 도모하려고? 뭐 같이 MT 가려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기자는 정보를 어디서 얻습니까? 사람한테 얻죠. 그럼 사람에 뭐가 필요해요? 연락처가 필요하죠. 카카오톡이든 핸드폰 번호 연락처가 필요하죠. 연락처 공유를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철수 의원 연락처 아시는 분. 그러면은 아는 사람이 띡 띄워줘. 띡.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실 전 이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아닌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끼리 다 합니다. 그냥 암묵적으로 다 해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뭐 누구 연락처, 누구 연락처 다 올려. 그래서 보면은 쫙 쌓여 있어요. 네. 무슨 저 어떤 기업에 있는 뭐 홍보 담당자는 기본이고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래 무슨 말이야. 근데 이 방에서 또 이것만 하는 줄 아세요? 찌라시, 온갖 찌라시 다 돌려요. 뭐 밭글 문화, 펌글 문화. 거의 여기 안에가 DC 인사이드입니다. 그냥. 그래서 여기 안에서 뭐 밭 이래가지고 밭 이래가지고 뭐 뉴시스의 어떤 기자 뭐 어떤 이유로 자살 이렇게 올려버려요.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그럼 여러분 수백 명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얘네가 또 그 수백 명이 또 퍼뜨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자는 뭐다? 여러분 기자가 되시면 여러분 비밀이 없어요. 비밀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혹여나 뭐 신입사원 환영 이런 데서 만약에 술 먹고 토를 했다. 그거 다 알고 있어요. 비밀이 없어요. 비밀이 없습니다. 괴롭죠, 사실. 그러니까 뭔가 파놉티콘에 사는, 파놉티콘이라고 아시죠? 그 감옥. 괴롭습니다. 상당히 괴롭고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저는 기자라는 직업 자체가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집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로 정감이 안 갔거든요.
너무 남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뒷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집단 자체는 되게 저는 그런 말을 해요. 사실 정상적인 마인드와 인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기자 생활을 오래 버티긴 힘들다. 그럼 버틴 사람들이 누구냐? 약간 또 좋게 말하면 독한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악질스러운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차장과 부장으로 가 있기 때문에 또 그 데스크들이 얼마나 신입 기자들을 괴롭힌지 아십니까? 저도 실제로 경험을 했거든요. 제 일 하나 풀어드릴까요? 하루는 이제 제가 모시던 부장님이 이제 제가 원래는 기자는 여러 원래 물론 다 다르긴 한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기자들이 회사로 출근 안 했어요. 회사로 출근을 안 하고 그냥 다 출입처로 다 출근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근데 제 동기들은 다 출입처로 출근을 하고 있는데 계속 이 부장님이 넌 아직 멀었다, 넌 아직 출입처로 가면 안 된다 이러면서 계속 회사로 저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옆에 계속 앉혀놓는 겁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뭐 몇 달 정도는 그렇게 해도 되겠다 싶어 생각하고 했는데 그때 출근을 할 때 우리 회사가 이제 9시까지 출근입니다. 9시까지. 근데 제가 8시 한 40분 정도 도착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사실 양호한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때 도착했을 때 나머지 직원분들 다 출근하지도 않았어. 부장님들도 그렇고 뭐 다 출근하지도 않은 상태였는데 우리 부장님이 좀 출근을 빨리 하신 거예요, 그날따라. 그래서 8시 30분에 보통 도착을 하신 거야. 자, 그러면은 제가 더 늦게 왔다. 자기는 기분이 나빴던 거야. 내가 더 감히 네가 나보다 늦게 와? 어? 이것도 정말 꼰대스러운 발언이지만 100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저한테 성원아 다음부터는 부장보다 빨리 다녀라 라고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제가 이제 앉아있는데 차장님이 전화가 와요. 차장님. 그러니까 부장님 아래 사장님 있거든요. 근데 사장님 출근을 안 해. 사장님은 출입처로 출근하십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장님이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성원아, 너 혹시 오늘 부장보다 늦게 왔니? 이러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아득해지더라고요. 와, 이게 그러면은 여러분 저랑 부장님이 책상이 여기 있으면은 책상이 한 개거든요. 부장님 여기 앉아있고 제가 여기 앉아있어요. 거리가 한 3m, 3m 돼요. 3m. 3m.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를 굳이 전화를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폰콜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오게 만드는 거예요. 악질스럽죠. 정말. 예? 그러면 제가 그 전화를 밖에 가서 받다가 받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가서 달려가서 아, 부장님 오늘 늦어서 죄송합니다라는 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든다니까요. 무슨 정말 악질스럽죠. 이거는 제가 겪은 일 중에서 해발의 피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저는 정말 안타까워요. 이 뉴스 기자님들이 정말 너무, 너무 그 기자님 너무 안타까워. 어떤 감정을 느끼셨을지 제가 뭐 100번 이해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러면 너 지금 무슨 얘기 하느냐, 왜 기자를 까느냐, 그럼 너 기자 되라고 하는 거 아니냐. 저는 여러분 말씀드리는 게 기자를 붙여드리는 것까지지 제가 뭐 여러분이 기자가 되고 나서 거기서 뭐 천년 만년 일해라, 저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기자 생활 할지 아니면 해보니까 나랑 안 맞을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 아직 안 해보면 몰라. 또 어떤 사람 만나는지에 따라서 상황과 여건, 환경이 다 달라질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여러분을 합격시켜드리는 것 밖에는 제가 그까지만 역할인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 다음부터 제가 그 다음부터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좋습니다. 그래 대표님, 소장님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기자가 그럼 돼야 돼요? 라고 물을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 그러면 좋아, 이렇게 최악이고 이런 일까지 겪고 막 난리가 나는데 너는 왜 기자를 추천하냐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기자는 기회입니다. 자, 기회. 이것만 명심하세요. 기자는 기회입니다. 무슨 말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기자 생활 하시게 되면 물론 그 내부 집단은 상당히 최악이지만 여러분은 정말로 젊은 나이에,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 젊은 나이에 여러분이 국회의원이랑 밥 먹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국회의원 20대랑 밥 먹어주겠어요? 무슨 어떤 뭐 이례적인 행사 아닌 이상, 뭐 보여주기식으로 사진 찍기용 뭐 청년과의 대화 이러면서 맥주 한잔 찍기 이런 거 아닌 이상 진짜 진심으로 밥 먹고 술 먹고 해주겠냐고요, 여러분이랑. 그 시간을 내주겠냐고요. 아니죠. 뿐만 아니라 주요 대기업, 여러분 삼성의 예를 들면 뭐 부장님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을 만나주겠습니까? 시간이 남아 돕니까, 그 사람들이? 아니죠. 근데 기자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그런 대단한 사람들, 소위 우리 사회에서 성공을 했다고 하는 사람들을 직간접적으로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그것도 되게 친밀한 소통을 해요. 전 놀랬던 게 50대 아저씨가 저한테 막 90도 인사를 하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근데 진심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 목적은 있죠. 기사를 좀 잘 써달라는 목적은 있겠죠. 목적은 있는데 어쨌든 그 사람들과 정말로 격이 없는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기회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실제로 본인 인생 상담 이런 거 많이 해줍니다. 실제로 인생 조언 이런 거. 아, 기자님 제가 살아보니까요. 아, 물론 기자님 훌륭하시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이런 조언과 덕담을 엄청 많이 해주세요. 엄청난 기회죠, 사실은. 그죠? 뿐만 아닙니다. 단순히 우리가 우리 나이 때 절대 만나볼 수 없는 사람들이 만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기회겠지만, 성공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다는 게 기회겠지만, 두 번째는 뭐냐면 직접적인 기회가 오기도 해요. 예를 들면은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이 근데 이 기자가 뭐 괜찮아. 사람 괜찮아 보여. 혹시 나랑 같이 일해보시지 않을래요? 제가 지금 비서관 자리 하나가 비는데 뭐 기자 생활 좋지만 한번 고민을 해보실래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뿐만 아니라 뭐 선거입니다. 선거가 있어. 그러면은 선거에서 캠프로 모셔가기도 해요. 뭐 공보실 이런 데 있잖아요. 홍보 담당, 공보실 이런 데로 뭐 예를 들면 안철수 의원이 지금 당대표 출마를 한다. 그럼 아니면 국회의원이 출마를 한다. 그러면 국회의원 그 캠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대통령이 출마를 한다. 캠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캠프에 공보실로도 많이 가요, 실제로 기자들이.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에 또 기자들이 많이 갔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강인선 대변인이 조선일보 출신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자들이 직접적으로 그렇게 기회가 많이 오기도 와요. 네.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나랑 맨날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사람한테 뭔가 정감이 더 가지 않겠습니까? 새롭게 뽑는 사람보다도. 그래서 지인 추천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보통은. 그래서 그 간접적으로는 내가 지금까지 만나볼 수 없는 사람, 내가 절대 만나볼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기회가 있고, 직접적으로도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실제로 정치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경제부서 같은 경우에는 뭐 기업의 임원분이 뭐 우리 지금 홍보 담당이 한번 비는데 오실래요? 이런 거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네.
그래서 기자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뭡니까? 기회. 기자가 되고 나면 그런 직간접적인 기회가 정말 많아져요. 여러분 기자 생활 좀 하시다 보면은 아시게 될 건데, 뭐 그런 정치인뿐만 아니라 경제뿐만 아니라 뭐 스타트업들, 기업들, 뭐 온갖 기관들에서 기자들한테는 기회가, 기자는 약간 어떤 느낌이야, 맥가이버 칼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 어디 가서 다 쑤실 수 있는 거야. 왜냐면 홍보는 해야 되고 마케팅은 해야 되고, 근데 새로운 일을 뽑자니 그냥 기자를 한번 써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직간접적인 기회가 정말 많이 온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어디 가서 기자 출신이라고 했을 때 무시당하진 않을 거예요. 적어도 제가 그래도 뭐 짧게나마 기자 생활 했습니다 했을 때 여러분이 어디 가서 사회적으로 무시받진 않아요. 네. 근데 여러분 어디 가서 제가 저 회사원 출신인데요 하는 것보다 저 기자 출신인데요 라고 하는 게 약간의 희소한 가치를, 희소한 value를 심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자가 되는 것 자체는, 기자가 되는 건 한 번쯤 돼보는 건 괜찮다. 네, 기자가 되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이 집단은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네, 제가 이해는 합니다. 이 집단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기자 집단은. 그 내부 집단은 뭐 데스크들, 차장들, 부장들, 그리고 정말 동료 기자들, 선배, 후배 기자들 힘들 수 있는데 그 실제로 기자 내부가 아니라 외부 집단은 상당히 기회가 많이 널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회를 한번 가져봤어요. 여러분이 젊은 나이에 그런 기회를 어디서 가져요 대체? 여러분 20대, 30대인데 20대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대선 후보 밥을 먹겠습니까? 그것도 본의 아닌, 그것도 격이 없이. 그죠? 정말 좋은 기회를 맞잖아요. 어디 가서 썰 풀기도 좋죠. 여러분, 나 너 이재명이랑 밥 먹어봤냐? 너 윤석열이랑 밥 먹어봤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제 동기들이 하고 있어요 그렇게. 예. 제가 아는 기자분들이 실제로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랑 밥도 먹고 지금 뭐 당대표 나오고 있는 안철수 의원이랑 술도 먹고 소맥도 안철수 의원이 직접 소맥 다 주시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 그래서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기자가 한번 돼보는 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근데 그 기자 생활을 천년만년 할 필요 없어요. 이런 기회가 오면 내가 한번 해보고 싶다면 또 새로운 도전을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원래 지금은 평생 직업의 시대가 없어요. 지금은 여러분 평생 직장, 평생 직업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든지 상황과 약간 분위기에 따라서 다 바뀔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자가 한번 돼보는 건 괜찮다. 사실 여러분이 언제 그런 기회를 가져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설령 지금 만약에 기자 꿈이 없는데 어쩌다 보니 이 유튜브 영상이 떠가지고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기자라는 직업 한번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특히 문과 학생들, 제가 그런 말 하거든요. 단일 직업으로 매년 100명 이상 뽑는 직업 없습니다. 어떤 직업을 그렇게 많이 뽑죠? 뭐 공무원? 그죠? 삼성이 여러분 100명 이상 뽑나? 문과를 100명 이상 뽑아야 매년? 아니거든요. 대기업도 주요 대기업들 아니거든요. 근데 기자라는 직업이 언론사가 정말 많아요. 조중동, 조중동, 한겨레 많잖아요. 그 10대 일간지, 7대 경제지 이런 말 하는데 보세요. 벌써 기기 17개예요, 언론사가. 그것만 해도. 주요 메이저 언론사만 해도. 그럼 그 밑에 또 등등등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다 뽑으면 제가 볼 때 한 100명에서 200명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매년 문과를 채용하는 직업이 기자이기 때문에 혹시 만약에 내가 좀 헷갈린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인생의 목표가 좀 막연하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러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기자라는 직업은 어떠신지 한번 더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왕 기자가 되기로 마음먹으신 분들은 이라면 더더욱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난 기자가 잘 몰라, 뭔지 몰라 하시는 분들도 괜찮은 직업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직업이긴 해요, 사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그리고 누구나 도전해도 됩니다. 기자는 정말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지방사립대 학생도 붙여본 학생 전례가 있습니다. 네. 지방사립대 학생이고 초익 700점대에다가, 근데 그분도 어쨌든 합격을 했어요. 최종 합격을 해서 다니고 있어요. 제가 누구랑 구체적으로 특정 지을 수는 없지만 다니고 있습니다. 그 학생 지방사립대라니까요, 여러분. 만약에 인서울권에 있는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있다. 여러분은 충분히 능력과 자질은 검증이 되신 거기 때문에 기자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자라는 직업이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 그리고 왜 기자, 여러분들 why 기자, 왜 기자가 돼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드렸어요. 첫 시간에 언론고시 본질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두 번째 시간에 언론고시 현주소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번 시간에 기자라는 직업은 무엇이고 나는 왜 그럼 기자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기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럼 언론고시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